음, 사 미 역대하 십팔 장 사 절에서 십일 절까지 하겠습니다. 십팔 장 사 절에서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오늘 물어보소서 하더라. 이스라엘 왕이 이에 선지자 사백 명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하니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하나님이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붙이시리이다 하더라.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이까 하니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는 예언하지 아니하고 항상 나쁜 일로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하더라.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한 내시를 불러 이르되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를 속히 오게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왕복을 입고 사마리아 성문 어귀 광장에서 각기 보좌에 앉았고 여러 선지자들이 그 앞에서 예언을 하는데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는 철로 뿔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하고 여러 선지자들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하더라. 아멘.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라. 여호사밧이 교만과 자만심, 하나님께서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치게 하심으로써 교만과 자만심이 생겼어요. 그리고 정략적인 목적으로 북이스라엘 아합 왕의 딸을 며느리로 맞아들이게 됩니다. 사돈지간이 되었는데 아합 왕의 그 아람과의 전쟁에 동참하게 됩니다. 이 아합 왕의 제안에 대하여 여호사밧이 하나님께 물었다. 그런 내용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묻지 아니하고 오직 인척관계임을 들어서 그 전쟁에 함께 할 것임을 약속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 절 말씀으로 이어지죠. 여호사밧은 먼저 이 전쟁에 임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하신지를 묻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오늘 물어보소서 하더라.
길르앗 라못을 얻기 위한 아람과의 전쟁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 전쟁을 원하시는지, 전쟁에서 승리를 주실 것인지를 묻도록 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여호사밧은 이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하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먼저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묻도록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여호사밧의 말과 행동들은 그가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겸손, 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려고 하는 태도가 보이죠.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여호사밧의 제안은 바알 우상을 섬기고 있었던 아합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묻도록 또 기도하도록 요구하는 긍정적인 면이 있습니다. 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돈으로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있는 우상 숭배하고 있는 아합 왕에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도록 권유하는, 권유하는 일은 마땅한 일이었을 것이고, 또 여호사밧은 자신의 그 간구를 통해서 아합이 하나님의 뜻을 쫓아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과정을 보면 이 아합 왕에게 있어서 여호사밧과 이렇게 사돈지간을 맺게 되었다. 이것은 그리고 여호사밧으로부터 하나님과 그 말씀에 대하여 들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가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마지막 기회예요. 아합에게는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지만 사실 여호사밧의 입장에서 볼 때는 비극과 고통의 씨앗이 되기도 했죠. 원인이 되기도 했던 것입니다. 이런 측면을 생각합니다. 마지막 기회였다. 여호사밧의 입장에서 좀 묵상을 해보면 여호사밧은 아합 왕과의 전쟁, 전쟁에 동참하는 일에 대해서 지금 아합 왕에게 이 전쟁에 대해서 선지자들에게 물어야 한다라고 권유하고 있는데요. 그 이전에, 이전에 자신이 먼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 아합과 이 전쟁에 내가 나가, 나가 싸워야 할까요? 라고 물었어야 한다고요.
그런 내용을 찾아볼 수가 없네요. 먼저 자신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뜻을 물었어야 했다. 아쉬움은 있습니다. 아합 왕과 함께 선지자들을 통해서 선지자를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여호사밧의 태도는 바람직한 것이었다. 함께 들어보자, 함께 들어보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자신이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먼저 기도했어야 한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 절에 우상숭배자인 아합 왕이 사돈지간이 된 여호사밧의 요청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선지자 사백 명을 불러 모았다 그랬어요. 와, 이스라엘에 사백 명이 있다. 금송아지 우상으로 시작했잖아요. 여로보암. 북이스라엘에 사백 명이나 되는 선지자가 있었다. 굉장히 놀라운 일이죠. 이렇게 많은 선지자가 있었다는 것. 그들을 다 불러 모았다. 갈멜산에서 엘리야 선지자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대결하는 장면이 나왔죠. 그래서 하나님의 불을 내리심으로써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여호와이심을 증거하였죠. 그리고 팔백오십 명의 선지자들을 처단했는데 그 후에 비를 내려주셨고, 그러나 이세벨이 이 소식을 듣고 엘리야를 반드시 죽이겠다고 결심하고 있었을 때 엘리야가 도망치죠. 도망쳐서 로뎀나무 밑에서 차라리 하나님이 나를 죽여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하신 말씀, 열왕기상 십구 장이에요. 십사 절 이하에 보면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자기 혼자 남았다고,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십팔 절에 대답을 하시죠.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엘리야가 자기 혼자만 남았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아니야, 바알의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을 내가 남겨두었다. 이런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그 중에 이렇게 사백 명의 선지자들도 있었다. 두셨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 아합 왕 밑에 있었던 이 선지자들 사백 명은 비록 바알 우상을 섬기지는 않았지만은 이게 주-, 이걸 주목해야 됩니다. 그들이 바알 우상 숭배자들은 아니었는데 우상 숭배자인 아합 왕과 타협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들에게 듣기 좋은 말만 전하는 부패하고 타락한 선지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우상 섬기는 선지자는 아니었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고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들은 우상 숭배자 아합 왕이 듣기 좋은 말만 하는 거예요. 이 거짓 선지자입니다. 거짓 선지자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교회 안에도 사람들 듣기 좋은 말만 하는 거짓 주의 종들이 수두룩하고 또 우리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죠. 예. 이렇게 듣기 좋은 말만 골라서 들으려고 하는 거짓 성도들도 많겠죠. 이걸 잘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이들은 부패한 자들이에요. 부패한 자들입니다. 그들이 뭐라고 했어요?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하나님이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붙이시리이다 하더라. 사백 명 모두가 모두가 한 목소리로 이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실 것이라고 증거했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면서 많은 수의 선지자들의 말과 주장 매우 설득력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예, 사백 명 모두가 다 승리할 거라고. 음. 근데 이, 이 상황에서 여호사밧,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호사밧은 뭔가 좀 이상해요. 이 사백 명들이 진짜 맞아? 그래서 이 여호사밧이 뭐라고 말하냐면 이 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까 다른 선지자는 없어요? 라고 말합니다. 이에 대해서 아합 왕의 대답을 보면 예, 아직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는데 있는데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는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는 예언하지 아니하고 항상 나쁜 일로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여호사밧은 그래도 깨어있네요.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 한 사람을 찾고 있네요. 그때 이 아합 왕의 태도를 보세요. 미가야 한 사람과 아가, 이 아합 왕. 아합 왕은 미가야가 항상 자기에게 좋은 일은, 좋은 일은 말하지 않고 나쁜 일로만 말했다. 그러니까 이 사백 명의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 아니라 왕에게 아첨하는 자들이에요. 아첨. 그래서 좋은 말만 하는 거예요. 좋은 말만.
거짓 선지자들이죠. 근데 참 선지자 미가야는 좋은 일이 아닌 나쁜 일로만 예언하여 아합 왕이 그를 미워했다. 미워했다. 아니, 누가 진짜일까요? 이런 걸 분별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지금 아합 왕은요, 이세벨과 함께 우상 숭배에 빠져 있어요. 바알 우상에 빠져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런 아합 왕에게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전했겠어요? 참된 선지자들의 메시지는 언제나 책망, 권면, 그 다음 심판에 대해서 항상 말씀합니다. 회개하고 돌이켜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이다. 이게 선지자죠. 하나님의 뜻이고요. 그러니 항상 회개하라고 말하고 심판에 대해서 말하니까 좋은 일은 말하지 않는 거예요. 맨날 나쁜 말만 한다. 아니, 우상숭배자에게 좋은 말이 뭐가 있겠어요? 진짜 좋은 말은 회개하고 돌이키라는 거죠. 우린 잘 묵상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완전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 의롭다함을 얻다고 해서 우리가 완전한 자가 되었느냐? 그렇지 않아요. 이 세상은 가면 갈수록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마지막 심판을 앞두고 있고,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이 그 악에 대해서 참고 참고 참으시다가, 뭐 세상은 원래 악하고요. 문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겠죠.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이 그 죄악에서 돌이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거죠. 기다리고 기다리시다가 결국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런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대에 어떤 말씀을 드려야 할까 생각해야 합니다. 책망, 교훈, 의에 대해서 바르게 가르쳐주고 그런 말씀을 들어야 돼요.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심판이 임박한데요. 회개하고 돌이켜야죠. 듣기 싫죠, 그런 말씀은요. 그렇지만 그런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가 진짜 선지자예요. 미가야와 사백 명 보십시오. 그러니까 이들은 아첨하는 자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해야 될 주의 종들이 성도들에게 아첨하고 있다. 성도들이 듣기 좋은 말만 하는 거예요. 성공하세요. 축복 받으세요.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겁니다. 이대로 쭉 가면 천국 갑니다. 이런 말만 계속 하는 거예요. 듣기 좋은 말만 골라서 해요. 이건 뭐 거짓 선지자일 확률이 상당히 높죠. 아첨하는, 성도들에게 아첨하고 있어요.
음. 이 왕과 타협하고 불의와 타협한 거짓 선지자들이다. 그래서 팔 절로 십일 절에 보면 이 거짓 선지자들이 자신들의 말이 곧 하나님의 말씀과 뜻이라고 주장하면서 그 중에 시드기야는 철로 뿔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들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하고 여러 선지자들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하더라. 이들의 실체가 이후에 우리가 묵상하면서 나올 거예요. 미가야 선지자의 말을 통해서. 어, 이들은 모두 다 승리에 대한 확신을 갖고 있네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쟁으로 인해서 아합 왕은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아합을 심판하기 위한 전쟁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런 말을 들을 수 있어 여호사밧과 그의 권위로 인해서 미가야 선지자의 말을 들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아합 왕에게는 마지막 기회였던 거예요. 여기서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었다면 살았을 텐데. 근데 이 거짓 선지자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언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진짜 하나님 말씀을 전한 걸까? 확실하잖아요, 지금. 우리는 승리한다. 우리가 이스라엘 아니냐. 하나님의 백성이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우린 반드시 승리하겠지. 여러분, 승리는 이렇게 소-, 큰 소리를 외치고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인다고 해서 승리하는 게 아니에요. 너무 잘 알아야죠, 이거를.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순종하고 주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 있어야 승리하는 거지. 그저 교회 다닌다, 예배 드렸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름만 가지고 있다고 해서 무조건 승리합니까? 목사라고 하는 직분이 사탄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신앙의 연륜이? 그렇지 않아요. 이 거짓 선지자들 보세요. 이들은요, 사탄의 종이에요. 나중에 나옵니다. 이들의 실체를, 실체들이 나와요. 사탄의 종들일 뿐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고 있지만 그러니까 사탄이 하는 일이 뭐예요? 죄를 짓게 만드는 겁니다. 죄를 정당화시켜요. 그래, 내가 생각하고 행동한 것이 옳아. 그게 하나님의 뜻이야. 이렇게 말하고 있다고요. 범죄를 짓는데도 괜찮다고 해요. 그래서 결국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으로 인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거, 이게 바로 사탄이 하는 일입니다. 사탄이 하는 일이에요. 사람들을 속여요. 하나님의 뜻과 자신의 뜻을 아주 혼미하게 만들어버려요. 지금 자신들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거든요. 분별력이 없어요. 분별력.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입장에서도 보면 이걸 잘 분별할 줄 알, 알아야 돼요. 성경 말씀 중에 축복의 약속의 말씀들로 가득하죠. 그런 말씀만 쏙쏙 뽑아서 듣고 받아들이려고 하는 사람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 말씀만 전하는 종들 조심해야 됩니다. 맞긴 맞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실 거라고. 성경 보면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신 사건들로 가득하죠. 어떻게 해야 승리하는가도 자세히 가르쳐 주셨죠. 네. 자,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님과 함께 이 싸움에서 이길 것인가? <clears throat> 사탄의 종들은 심판에 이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아합왕이 이 말씀을 거짓 선지자의 말을 따르고 가다가 사망에 이르게 되잖아요. 이 사탄이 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은 여호사밧과 참된 선지자를 보내사 그에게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셨던 것이 있고 결국 돌이키지 못하죠. 돌이키지 못합니다. 이런 비극이 오늘날 우리, 우리 개인의 삶에 그렇고요. 우리의 가정의 자녀들의 세대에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가 부모로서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는 자들로서 어떤 말씀을 가르치고 전해주어야 할 것인가. 이런 걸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산상수훈 마지막 부분이죠. 십오 절로 십구 절에 예수께서 말씀하셨어요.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다. 그들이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나쁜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나무, 열매. 우리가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지, 성령의 열매를 맺고 있나요? 빛의 열매를 맺고 있나요? 말로만 승리한다, 축복받아라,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나는 지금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느냐, 이거 잘 봐야죠. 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일 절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임박한 마지막 환난을 앞두고 있는 시대에 대해서 말씀하셨잖아요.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겠으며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예, 마지막 때에 두드러진 특징이라고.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일어난답니다. 많이 일어난대요. 그래서 우리 계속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바입니다. 이걸 조심해야 돼요. 마지막 때. 그래서 우리가 드려야 될, 이 시대에 드려야 될 말씀은 언제나 책망과 교훈입니다. 주님의 심판이 임박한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고, 절대 귀에 듣기 좋은 말만 들어서는 안 된다. 거짓 선지자를 조심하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여호사밧과 아합 왕과의 만남, 사돈지간이 되었는데요. 이것은 여호사밧에게는 비극의 시작이었고요. 아합 왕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길 수 있는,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되었던 것이죠. 이 전쟁은 하나님이 그를 심판하시고 사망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뜻이기도 하였는데요. 그러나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할 것이라고 듣기는 좋지만 사실 그것은 거짓이었고요. 결국 이 전쟁에서 아합은 죽고 맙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에 우리가 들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가? 그는 참된 선지자 미가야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에게 나쁜 일만을 예언한다고 해서 미워하고 싫어했더라. 주여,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들어야 될 말씀이 무엇인가를 잘 깨닫게 하시고요. 이것이 얼마나 교만하고 어리석은 행동인가 깨우쳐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인생 마감하는 그날까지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잖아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자이니 우리 또한 선지자입니다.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또 우리 이웃들에게, 우리 소중한 가족과 자녀들에게 우리는 어떤 선지자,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바르게 전해야 할까요? 이 역할을 끝까지 잘 감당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을 생명과 구원의 길로 인도할 수 있게 하시고, 저희들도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책망을 들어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는 지혜로운 종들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